안녕하세요. 나유리예요. 오늘은 백앤아 그 애니맥스 승자를 맞춰라가 있거든요. 그거를 맞춰가지고 책이랑 인형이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엄마가 왔대요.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너무 떨려. <laughs> 그래서 엄마가 사준 백앤아 책도 놨잖아. 책이다! 책이다! <laughs> 우리 집에 없는 거다! 우와, 우리 집에 없는 거. <laughs> 우와. 자, 인형, 인형. 오! 우와! <laughs> 너무 좋아. 뜯어볼게. 너무 떨려. 심지어 내가 여자인데 아름이를 봤다니. 내가 여자인데 심지어 아름이를 봤다니. <laughs> 이제부터 내 애착 인형이야. 아름아, 이제부터 넌 내 애착 인형이야. 자, 책도 뜯어볼게요. 책. 일단은 덮고요. <laughs> 책이 따로네요. 그치? 이거는 2권이고 얘는 1권이야. 우와. 나 맨날 백앤아 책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만 읽었는데. 어? 이렇게 한 다음에. 우와. <laughs> 우와. 어우, 차가워. 왜 이렇게 차갑지? 너무 차가워. 아이, 차가워. 케이 너무 차갑잖아. 자, 오!
다른 스티커다. 잠깐만요. 잠깐. 자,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여기 맨날 앞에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있잖아요. 여기도 스티커가 있어요. 근데 스티커가 달라요. 응? 똑같은 줄 알았더니 달라요. 그쵸? 이게 새 거고 이게 그 2권, 얘가 1권. 우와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냐? 여기 디테일한 토끼귀 있잖아요. 당근도 있어서 너무 귀여워. 머리카락도 진짜 다 디테일한데? 우와, 진짜 마음에 들어. 백앤아님이 봤으면 좋겠다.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. 이 표지판도 초코랑 같이 있죠? 너무 귀여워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너무 귀여워요. 당근 왜 이렇게 조그매? <laughs> 원래 당근을 달고 있네. 너무 귀여워. 어? 눈도 똑같네? 눈도 똑같아. 그치? 그치? 눈도 똑같아. <laughs> 당첨될 줄이야. 먹보기 한번 해볼까? <laughs> 우리 집에 인형 한 개보다는 더 많은데 또 생기다니 인형. 나 사람 인형은 처음이야, 진짜. 네. 여러분. <laughs> 근데 얘네 멍멍이 셋은 뭘까? 네. 있잖아. 나도 실버 버튼 가져보고 싶어. 실버 버튼. 아니다. 토끼. 다 털이야. 너무 좋아. 안녕, 나는 백앤아 아름이야. 안녕, 안녕. 거기 재능 TV, 아니 거기 TV 들어가서 승자를 맞추러 나오면은 거기에서 가위가위보 하는 거 누가 이겼나 보고 QR코드 하면 되거든요. 어? 난 백이나 팬이야, 그. 정말 시원해. 여러분은 무슨 유튜버 좋아하시나요? 전 우소 백앤아 집사 또이 벨로우 로이랜드 민또 그리고 뭐죠? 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, 어차피. 네. 지금까지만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안녕, 주빠. 여수의 아빠.